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판매하는 방카방카 전 팀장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2020년식 마지막 개선형의 차량으로 완성도 높게 만들어진 제네시스 G80 차량을 준비해 봤는데요. 최상의 트림인 프레스티지 등급에 여기에 추가할 수 있는 모든 옵션 추가가 되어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6만 킬로 정도로 연식 대비 매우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컨디션 매우 좋은 차량이고요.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되어져 있어서 색상 또한 너무나 이쁜 오늘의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G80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 차량 번호는 371-7348번이고요. 제네시스 G80 3.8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19년 12월에 등록된 20년식 차량으로 G80 마지막 개선형의 차량인 만큼 완성도 높게 만들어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주행거리 약 62,000 정도 운행한 차량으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을 가진 만큼 최상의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운전석 뒷문 교환 있는 차량으로 차량 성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부위이면서 단순 외판 교환으로 무사고 기준이 충족된 차량이고요. 판금이나 도색이 아닌 깔끔하게 교환된 차량이면서 수리 잘 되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graceful gray 외장에 실내는 깔끔하고 깨끗한 베이지 시트의 조합으로 너무나 이쁜 색상의 조합을 가지고 있고요. 최상의 트림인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옵션 풍부한 차량이면서 여기에 추가 옵션으로 컴포트 패키지, 듀얼 모니터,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되어서 빠진 옵션 하나도 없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니까 옵션은 걱정이나 고민할 필요도 없으시겠습니다. 그럼 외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 외관 관리 잘된 차량답게 정말 깨끗하고 흠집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져 있어서 주행 상황별 빔 패턴 변동으로 야간에 밝은 시인성 확보할 수 있는 장점 보실 수 있겠고요. 전면 그릴 클리어 상태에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져 있습니다.
전방 around view 카메라와 함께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포함되어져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조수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서 상처나 백화현상, 스키참 전혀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본닛 상태에 돌팀이나 기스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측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측면부 휀다부터 뒤쪽 도어까지 문고 까짐없는 깔끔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앞쪽 휠 상태에 보시는 것처럼 기스나 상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교환 부위인 운전석 뒷문 확인해 보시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색이나 단차 없고요. 교환 흔적 찾을 수 없을 만큼 수리 잘 되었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급차에서만 볼 수 있는 ghost door soft closing 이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잔기스도 보이지 않을 만큼 깨끗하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확인하시면서 실내에서 시원한 개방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상부 외판 도장 상태 기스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3.8 레터링 밑으로 H트랙 적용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시면서 빗길이나 겨울철에 안전하게 사륜 차량 운행할 수 있는 장점 누리실 수 있겠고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작동 잘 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는 적재 공간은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고요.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외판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뒤쪽 휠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짧은 주행거리답게 컨디션 좋은 외관 상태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직접 와서 보시면 영상보다 더 깨끗한 컨디션의 외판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쪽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쪽 휠도 상처나 기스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에 벨트 끼임이나 상처 찾을 수 없고요. 도어 trim clear 상태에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되어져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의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깨끗한 음질의 정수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가니쉬 부분도 보시면 긁힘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 장착한 차량입니다. piping이 적용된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져 있어서 실내를 더욱 고급스럽게 보이게 하고 있고요. 시트 상태는 약간의 주름 보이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 잘 유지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인텔리전트 전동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쿠션 익스텐션과 bolster 전동 조절 가능하시겠고요. 조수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오염 없이 사용감 적은 좋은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청결 상태 역시 깨끗한 컨디션 잘 유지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보이기 마련인데 오늘의 차량은 까짐이나 긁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전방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계기판 확인하시면서 주행거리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적산 주행거리 약 62,000 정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져 있어서 각종 주행 정보들을 전면 유리창을 통해서 간편하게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9.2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져 있고요. 대표님들이 이용하시는 기능들 많이 탑재되어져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자체 공기청정 기능으로 실내 CO2 조절하면서 졸음운전 예방해 줄 수 있는 스마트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는 풀 오토 공조기 위치해 있습니다. 하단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시스템 탑재되어져 있고요. 다이얼식이나 버튼식이 아닌 편리한 스틱형 전자 변속기로 클래식한 감성과 그립감을 가져보실 수 있겠습니다. 기어 노브 아래쪽에 drive selector, auto hold 스위치 위치해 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핸들 열선까지 탑재된 프리미엄 옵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 본키 1개와 보조키 1개, 총 2개의 키 보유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깔끔한 베이지 시트가 인상적인 넓은 실내 legroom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전좌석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어서 외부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수동식 사이드 도어 커튼 장착되어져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없으면서 이염이나 상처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연식이 좀 됐는데도 불구하고 시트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조수석 2열도 보시면 역시 깔끔하고요. 조수석 2열 도어 트림도 잘 관리되어져 있어서 깨끗합니다. 뒷좌석에 탑승해 보겠습니다. 추가 옵션인 듀얼 모니터입니다. 정상작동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armrest 쪽 널찍하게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컴포트 패키지 추가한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조작 스위치 위쪽에 위치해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어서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동식 리어 커튼 장착되어져 있으니까 프라이빗한 실내와 자외선으로부터 자유로운 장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외부부터 실내까지 꼼꼼히 살펴봤고요. 다시 한번 정리 영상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신 차량은 제네시스 G80 3.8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2019년 12월에 등록된 2020년 마지막 개선형의 차량인 만큼 완성도 높게 만들어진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62,000 정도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진 만큼 컨디션 매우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쉽게도 운전석 뒷문 한 군데 단순 교환이 있지만 골격사고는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주행 성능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부위로 외판 단순 교환된 차량 영상으로 확인하셨겠지만 수리 잘 되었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색상은 중후하고 고급진 graceful gray 외장에 실내는 화사하고 깔끔한 베이지 시트로 이쁜 색상의 조합을 보유한 멋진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기본적으로 가진 옵션도 풍부하지만 여기에 넣을 수 있는 모든 옵션 빠짐없이 추가한 풀 옵션 차량이니까 옵션 걱정도 필요 없이 이용만 하시면 되겠고요. 성능 검사에서 올 양호받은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깨끗하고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입고 시부터 깨끗한 차량이었지만 더욱 깨끗한 차량 인도를 위해서 휠 복원, 광택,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완벽한 상품화를 위해 노력했고요. 가성비 금액대까지 장점 많은 차량입니다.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가성비 있는 금액 2,950만원에 이 차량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 좋고 이쁜 색상의 G80 차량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카방카 전 팀장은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